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초밥에다가 소주 한잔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음. 이거지 이거야. 너무너무 좋아요. 일단 한 잔 먹어보겠습니다. 음, 맛있다. 새우초밥. 음. 자, 우리 이쁜이들 오늘도 고생했어요. 짠 한번 할까요? 짠! 저는 연어를 세상에서 제일 좋아합니다. 연어가 진짜 되게 맛있는 것 같아요. 연어. 음. 여러분, 저는 절대 불쌍한 사람이 아니에요. 저는 불쌍하지가 않답니다. 물론 책상도 없어가지고 지금 베란다 창문에다가 이렇게 자리 만들어서 먹방을 하고 있지만, 어이구, 어이구. 저는 절대 전 제가 불쌍하다고 생각을 하지 않아요. 그리고 다시 한번 말하지만 왕따 아닙니다. 맞나 이젠? 맞는 것 같아요. 오늘 샤워를 하려고 화장실에 들어갔는데 제가 정신이 없었는지 샴푸로 몸을 닦고 바디워시로 머리를 감았어요. 아, 불쌍하게 보지 마세요. 전 불쌍하지가 않아요. 이거는 그냥 저희 조그만 실수일 뿐입니다. 알겠습니까? 짠! 좀 많네? 음. 음.
저는 새우 먹, 새우 먹을 때는 음, 껍질을 까지 않아요. 그냥 다 먹어요. 머리부터 발끝까지 전부 다. 이게 그 키로틴 아니 캡사이신 아닌데 뭐였지? 키토산. 키토산, 키토산. 이게 키토산이거든요. 그래서 건강에 좋아요. 어디에 좋은지 잘 모르겠지만 네이버에 검색해보세요. 아, 머리를 너무 바보같이 잘라놔가지고 큰일 났네 이거. 이렇게 넘겨볼까? 이상한가? 아, 알겠습니다. 한 잔 더. 한마디 하겠습니다. 오늘도 쉬지 않고 달려온 그대들을 향해서. 음, 조개 초밥이네요. 맛있겠죠? 저는 요즘 고민이 뭔 줄 알아요? 저는 잠시만요. 아, 많이 따랐네. <clears throat> 저는 고민이 뭐냐면, 하, 저는 뭔가 잘하는 게 없거든요. 그러니까 저는 뭔가 사람은 꼭 하나씩 잘하는 게 있다고 하잖아요. 근데 저는 그게 없어요. 하지만 여러 가지를 해요. 여러 가지를 시도하고 여러 가지를 조금 오글거리지만 도전하고 막 그러긴 하는데 특출나게 잘하는 게 없어요. 저는 그게 너무 제 입장에서는 속이 상해요. 여러분들은 어떨지 모르겠네요. 에휴, 그래도 괜찮아요. 뭔가 여러 가지를 하는 대신 그만큼 많이 전문적인 못해도 알고 있다는 뜻이니까요. <laughs> 짠할까요? 짠! 아, 쓰네. 하, 쓴데 아직 내가 겪은 것보단 쓰진 않다. 내 경험이 아직은 더 쓴 것 같아요, 여러분. 하, 존나 멋있어. <laughs> 자, 여러분들 지금 초밥도 남아있고 술도 좀 남아있긴 한데 뭐 여기랑 좀 더 있긴 한데 오늘은 제가 좀 혼자서 생각할 것도 있고 고민도 좀 할 것도 있어가지고 오늘은 이제 혼자서 좀 보내다가 편집하고 이제 이것저것 하고 올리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 자, 오늘 또 이렇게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제가 다음 영상엔 제대로 한번 찍어서 올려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오늘 행복하세요.